오, 장난 아니야, 엉덩이. 동영상이야. 피아노를 부르는.
Today's brunch.
5개 중에 몇 개? 예! 먹을 거야.
많이 먹어. 토마토.
어, 맞아.
닭 한 마리를 먹어봤어요.
네. <laughs> 겨자를 넣어? 이거 완전 신기하다, 진짜.
식초입니다. 식초 많이.
네. 아, 많이? 뜨거워. 조심해. 일단 조금씩 해보고 더 추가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이게 조금이라고요? <laughs> 조금씩 해보고.
아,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, 이게.
이거 내 거 아닌데? 이거 너 건데? 싫어. 아, 거품 싫어. 내.
아, 맛있다.
맛있다.
응.
행복해.
아, 맛있어.
아, 언니가 고구마 줬다. 아, 놔주자.
짜잔. 목걸이 샀어요. 수박을 퍼먹어야 돼.
헤이. 오, 예쁜데. 왜 저래, 미쳤나? 영상 어때?
예쁘다.
괜찮아?
응.
괜찮아?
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다.
그치?
응.
동영상 하나 찍어줘. 이 상태로.
우드 방정이다.
우와, 야, 너무 행복해. <laughs>
대박.
언니 엉덩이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옆에 보여주세요, 옆에. <laughs> 멀리! 높이! 높이! <laughs> 운동 끝! 운동하는 거 하나도 못 찍음. 끝.
너무 힘들어.
<laughs> 탈탈 털림. 엉덩이 한번 보여주세요.
알 민망해.
아! 오, 오, 장난 아니야, 엉덩이. 오늘도 완성. 아, 완성이 아니라 완료.
완성이야?
엉덩이 완성.
웃기다. 오, 오, 쾌변을 부르는 <laughs> 표정 좀 봐.
골반올리기 장난 아니지? 우와, 맛있겠다. 우와, 맛있겠다. 침 나온다. 와. 짜릿해.
What you can't do is Shit, watch. There's a car. Stop this. Stop, stop, stop. Just go around it. Move, move, move. And on a damn horse, trust me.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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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You gotta let me just drive, okay? You're freaking me out. Seriously, just let me do it.
와우.
또 사와 버리고 말았어요. 칼로리가 몇이야? 900! 453칼로리.
엄청 멀캉멀캉해. 썰어준다. 뜨거워.